방송대 졸업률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버대 평균 졸업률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일 학년으로 입학해서 사 학년까지 보통 오 년에서 육 년은 공부해야 졸업한다고 하는데요. 오, 육 년 공부하는 건 그렇다 쳐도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사실 더 많다고 합니다. 이런 원격 교육 방식은 자기 주도적으로 해야 하는데 강한 의지와 공부에 대한 강한 동기가 있어야 온라인 교육을 지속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도 포기할까 생각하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방송대, 사이버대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대로 한번 준비해보고 빠른 졸업을 목표로 비용, 기간을 한 번에 줄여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가시티비 팔 년차 담당자 최민수 팀장입니다. 오늘은 방송대 사이버대를 빨리 졸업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공부가 조금 더 하고 싶거나 직장 다니는데 필요해서 뭐 고졸인 게 부끄러워서 상황적으로 대학교는 다닐 수 없으니 이런 원격교육 방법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그만큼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이 긴 졸업기간을 줄이고 비용도 아낄 수 있다면 한번 시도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방법은 바로 편입이라는 방법입니다. 뭐야, 편입 어렵지 않나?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방송대 사이버대 편입은 정말 쉽습니다. 왜냐면 일반 정규대학은 영어나 수학 편입 시험을 보지만 방송대 사이버대는 편입 시험이 없어서 학교에서 요구하는 조건만 충족하면 바로 삼 학년으로 입학이 가능하죠. 또 이런 궁금증을 갖고 계실 수도 있어요. 뭐 고졸이라 학점이 없는데 어떻게 편입을 하냐, 뭐 대학 중퇴자인데 학점이 부족하다. 그래서 제가 방송대, 사이버대 나눠서 편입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방송대부터 알아보죠. 방송대는 이 학년 편입과 삼 학년 편입으로 나눠 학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즉 이 학년으로 입학도 가능하고 삼 학년으로 입학할 수도 있습니다. 이 학년 편입을 지원하려면 다음과 같은 조건들이 필요하고 삼 학년 편입을 지원하려면 다음과 같은 조건들이 필요합니다. 학점이 없거나 부족한 분들은 일 번에서 사 번의 조건들은 사실 보지도 않으실 거예요. 근데 오 번, 이 오 번 내용 안에서도 학사 학위 과정 중 이수 중인 자, 이 학년 편입은 삼십 학점, 삼 학년 편입은 육십삼 학점, 즉 학점은행제로 삼십 학점이나 육십삼 학점을 가지고 있다면 편입 지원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학점은행제로 삼십 학점은 일 학기 과정 약 삼 개월 반 정도의 기간으로도 채울 수 있고요. 육십삼 학점은 일 년 정도의 기간으로 편입 조건을 갖출 수 있죠. 아니 원래 이 학년으로 편입하려면 대학교를 일 년 동안 다녀야 하고 삼 학년으로 편입을 하려면 대학교를 이 년 동안 다녀야 하지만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면 내가 고졸자라도 일 년 이내에 삼 학년으로 바로 편입할 수 있는 학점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기간적으로도 일 년이 앞당겨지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학점은행제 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 부분을 참고해 주시거나 하단 상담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사이버대 편입 방법입니다. 사이버대는 방송대처럼 단일 대학이 아니라 여러 사이버대가 있으니 사이버대학 종합정보라는 사이트를 참고하시면 보다 쉽게 사이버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버대도 방송대처럼 이 학년 편입과 삼 학년 편입으로 나눠 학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 학년 편입의 경우 대부분 삼십오 학점 이상, 삼 학년 편입의 경우 육십오 학점에서 칠십 학점 이상의 학점을 보유하고 있다면 편입 지원이 가능합니다. 편입은 내가 지원할 학교의 개수를 제한하고 있지 않아서 세 개를 지원하던 뭐 열 개를 지원하던 내가 공부하고 싶은 전공이 있는 대학교에 모두 지원할 수 있기도 하죠. 단 편입 시 요구하는 학점이 대학마다 상이하니 이건 꼭 정리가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방송대처럼 삼십오 학점은 학점은행제로 일 학기 과정 삼 개월 반 정도 걸리고요. 육십오 학점에서 칠십 학점은 이 학기 일 년 이내에 학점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학점은행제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먼저 학점은행제는 방송대, 사이버대와는 다르게 언제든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방송대, 사이버대는 입학 시기가 정해져 있지만 학점은행제는 매 달마다 온라인으로 시작할 수 있는 개강반이 있기 때문에 내가 오월에 시작하고 싶다면 사월에 미리 강의를 신청하고 오월부터 온라인 강의를 수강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온라인 강의는 수강할 수 있는 과목 수 제한이 있습니다. 연간 이수 제한 학점이라고 해서 일 년에 사십이 학점 열네 과목, 일 학기에 최대 이십사 학점, 여덟 과목만 수강이 가능해요. 아, 온라인 강의는 한 과목당 삼 학점입니다. 만약 이 온라인 강의만 활용한다면 당연히 편입할 수 있는 학점을 말씀드렸던 기간 내에 만들 수 없지만 내가 취득한 자격증이 있거나 학점은행제 강의를 듣는 중에 온라인 강의를 대체할 수 있는 자격증을 취득한다면 학점을 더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온라인 강의 일곱 과목 이십일 학점에 뭐 네트워크 관리사 이 급이란 자격증을 취득하면 십사 학점이 더해져 삼십오 학점이란 학점을 일 학기 만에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자격증 말고도 독학사란 제도가 있습니다. 어, 대학교 검정고시 같은 시험 제도인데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렇게 각 단계별로 부족한 학점만큼 전공이나 과목을 선택해 시험을 보고 합격하면 온라인 강의를 대체할 수 있는 학점으로 인정해줍니다. 이렇게 학점은행제를 준비할 때는 학생분들께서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 봐야 합니다. 학점은행제를 시작하는, 즉 온라인 강의를 신청한 그 날짜부터 자격증은 또 자격증마다 인정되는 학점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자격증을 준비해서 취득할 건지, 그 자격증 일정이 편입 전 충분히 많은 시험 일정이 있는지, 내 현재의 상황에서 온라인 강의와 자격증을 병행할 수 있는지 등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고 계획이 필요합니다. 사실 이런 부분은 혼자서 고민하시기보단 상담 문의를 남겨주시면 시작 시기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제가 커리큘럼 정도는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버대, 방송대 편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일 학년으로 입학해서 사 학년까지 보통 오 년에서 육 년이나 걸려 졸업한다고 하는데, 학점은행제가 쉽기도 하고 미리 공부하는 걸 경험하며 대학교 강의 이수 시스템을 미리 머리에 익히고 편입하게 되면 사이버대나 방송대의 시스템을 더 빨리 적응할 수 있기도 하고 졸업하는 시기도 짧아질 거예요. 그리고 편입한다고 해서 뭐 일 학년, 이 학년 때 배우는 과목들 못 배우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편입하면 일, 이 학년 때 배우는 전공 수업들 모두 배울 수 있기도 하거든요. 편입 과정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하단 상담 문의 링크를 통해 언제든 편하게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가시티비의 최민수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